제발 잘 찍어.
나 너무 무서워.
이러다가는 다 틀려.
다 틀린다고.
선배님들 지금까지 열심히 하시고 최선을 다해 노력하셨으니까 노력한 만큼 분명히 좋은 결과가 나올 거예요. 수능 화이팅! 선배님들 수능 화이팅!
3학년 선배님들 이때까지 수고하셨고 3년 동안 노력하신 결과도 잘 나오시길 바랄게요. 3학년 수능
화이팅! 2021 수능 대박! 수능대 화이팅!
찰떡처럼 찰떡! 벌교고 수능!
안녕하십니까, 3학년 선배님들, 회장 송민욱입니다. 너무 긴장하지 마시고 지금까지 준비한 것 모두 쏟아부어 각자 원하는 결과 얻을 수 있길 기도하겠습니다. 3학년 선배님들 모두 화이팅 하세요.
3학년 수험생 여러분, 이번 수능 대박내자 파이팅!
사랑합니다. 사랑하는 벌교고등학교 3학년 친구들, 3년 동안 참 너무나 애쓰셨습니다. 이제 얼마 남지 않은 이 수능을 통해서 여러분들이 수고했던 그 모든 것들의 열매를 맺게 됩니다. 바라기는 우리 3학년 모두가 풍성하고 탐스러운 열매를 맺어서 이제 사회에 나가서 선한 영향력을 펼치는, 나로부터 시작되는 여러분의 삶을 펼치기를 간절히 응원하고 그렇게 소망합니다. 화이팅!
3학년 수험생 여러분, 노력한 만큼 좋은 결실 맺기를 바랍니다. 화이팅!
우리 3학년 여러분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습니다. 여러분들의 꿈을 응원하고 이루실 거라고 믿습니다. 수능 아자아자 화이팅!
3학년 3년 동안 고생했고 수능 대박나자 화이팅!
자, 3학년 학생 여러분, 드디어 수능일이 되었습니다. 여러분들 수능 문제, 아는 문제는 푸시고 모르는 문제는 찍으시고 찍은 문제는 무조건 맞으세요. 여러분들 모두 수능 대박 날 겁니다. 수능 대박!
3학년 수험생 여러분, 고생 많으셨습니다. 앞으로 여러분에게 꽃길만 가득하기를 응원합니다. 화이팅!
3학년 친구들 그동안 고생 많으셨고 수능이 인생의 전부는 아니지만 꼭 노력한 만큼 점수를 받아서 대학교 가서 꽃길만 걸으시길 바랍니다. 화이팅!
세상 멋진 벌교고등학교 제자들아, 난 너희들에게 힘과 용기를 주고자 해. 너희들은 쿨하니까. 이제까지 널 막아왔던 장벽, 너희 헤쳐왔지 너희들의 노력. 수능 그게 너희 사로잡지 못해. 누구나 알 수 있지 너희들의 노력. 함께 하자 하며 두려움을 부셔내고 함께 머리 맞대 우리 꿈을 키워왔지. 이제 우리 앞에 장애물은 탄탄대로. 이건 인정. 그날 우린 함께 웃을 테니.